안녕하세요. 김경록입니다. 오늘은 금투자, 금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정말 주목해야 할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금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면서 많은 분들이 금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죠? 하지만 막상 한국에서 금을 구매하려고 하면 생각보다 비싸서 망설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국내 유통 과정에서 발생하는 각종 마진과 세금, 그리고 높은 프리미엄 때문입니다. 한국에서는 금이 여러 단계를 거쳐 판매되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 시세보다 훨씬 비싸게 금을 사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모든 중간 단계를 거치지 않고 세계적인 금거래 허브인 싱가포르에서 직접 구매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당연히 더 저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소개할 Silverbullion은 바로 그런 플랫폼입니다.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있는 국제 귀금속 거래소로 전 세계 투자자들이 신뢰하고 이용하는 검증된 공식 사이트입니다. Silverbullion은 싱가포르 정부의 규제와 감독을 받는 합법적인 귀금속 거래소로 등록되어 있으며 모든 금과 은은 싱가포르 현지의 보안 창고에 안전하게 보관됩니다. 즉, 단순한 온라인 금 쇼핑몰이 아니라 국제적으로 인증된 실물 자산 거래 플랫폼이라는 점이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금을 구매하는 것보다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저렴하게 금을 확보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중간 유통 마진이 없고 세금 구조가 단순하며 국제 시세에 따라 투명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구매 방법도 간단합니다. 먼저 Silverbullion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우측 상단의 Sign Up 버튼을 눌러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세요. 가입이 완료되면 상단 메뉴에 Precious Metals 버튼을 클릭하시고 원하시는 금 상품을 선택한 뒤 수량을 체크하고 PICKUP 버튼을 눌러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그 다음 우측 상단의 카트 버튼을 클릭해 장바구니를 확인하고 바로 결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Silverbullion에서는 테더 결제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테더는 달러 가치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격 변동이 거의 없고 국제 송금 수수료가 거의 없으며 전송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복잡한 해외 송금 절차 없이 안전하고 즉시 결제가 가능하다는 거죠. 결제 시에는 티알씨 이십 네트워크를 선택하고 지갑 주소를 복사해 테더를 전송하면 결제가 완료됩니다. 그 순간 바로 주문이 접수되고 입력한 주소로 안전하게 배송이 시작됩니다. 단 몇 단계만으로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면서 국제 시세에 맞춰 실물금을 확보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Silverbullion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또한 Silverbullion은 실시간 채팅을 운영하고 있어 언제든지 한국어로 문의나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우측 하단의 채팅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즉시 상담팀과 연결되어 구매 과정이나 결제 관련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댓글에는 Silverbullion 공식 홈페이지 링크와 자세한 구매 방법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 검증된 안정성, 빠르고 안전한 테더 결제 시스템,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곳 바로 Silverbullion입니다. 한국보다 최대 이십오 퍼센트 더 저렴하게 세계적인 신뢰를 바탕으로 금을 직접 확보해보세요. 여러분의 현명한 금테크, 지금 바로 Silverbullion에서 시작해보세요.